아, 진짜로? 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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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우리 처음에 그러지 않았나? 아, 처음에 아니라 몇 명 죽었을 때. 음, 그랬던 걸로 기억합니다. 그렇습니다.
왜 3층만 오면 렉이 걸리지? 가세님이 맞아버렸어.
12시. 아, 멀어, 멀어, 멀어. 겁나 멀어.
아, 이거 한 대 더 때리려다 맞았어.
<laughs>
아니, 근데 이거 태기님이 늦게 와서 그래.
제가 원래 늦게 와요.
태기님이 잘못했네.
태기님 늦게 와서.
오른쪽 빼기.
오른쪽 백이요. 아, 죽어.
뭐라고?
아니요.
<laughs> 회전보세.
저도 모르게 제2의 인성.
아니, 08던 저거 부시면은 회전분쇄 이미 나와 있던데. 분명 앞으로 갈 뻔했는데. <laughs>
음.
어메이징 공팟. 이동. 조심 봐요. 15장판. 아, 아, 맞았어. 어, 죽을 뻔.
한 개, 이제.
미안합니다.
저 자리가 없어요. 왜 이렇게 앞쪽에 붙으시지? <laughs> 어, 뭐야, 왜 벌써 가?
안 되겠다 생각이 있을 거야.
우리가
안 돼, 1초만 더.
음,
아, 왜 이렇게 렉 걸려, 짱나.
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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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큰일 날 뻔했다. 찔할 뻔했네.
서버 관리.
오늘 파밍하는 사람들 많아서 내 걸릴 거예요. 하차 장난 아니더만. 역대급으로 많던데.
아, 안 당해. 이거 상관법 봐요?
봐요, 봐요.
봐요, 봐볼 것 같아.
아, 이거 까먹었네.
제가 3시 쪽으로 갈 거예요. 아니, 여기서 맞을 거야.
아예 영향 끊겼다. 어? 왜 이게 거기서 맞지?
덮치지 마.
어? 저거 자리.
괜찮아. 내가 좀 여유 있게 깔았어.
네, 안 겹쳤어.
어차피 이거 스킵 안 해.
잡았어요.
나와요.
암흑운명. 오른쪽. 광자 스킵이래요.
아,
네? 광자?
아닌데?
광자요.
조준을
저
아, 광자.
스킵했어요.
아, 광자라고.
조돈 스킵.
아,
어차피
미안합니다.
아, 잠깐.
산송장. 길포턴 나와요. 접어요.
회오리가.
경갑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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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갑부. 오케이.
내 용혈을 날려갔다. 날려버렸다.
다 했습니다. 왼쪽
왼쪽 빼기, 왼쪽 빼기, 왼쪽 빼기.
어, 잠깐만. 나 반대로 갔, 아씨, 반대로 갔어.
할게요.
광자.
포토.
나 근데 왜 이거 한 방에 죽었어?
지금 이거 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?
아닌데. 아니, 딴 사람 다 완피던데. 어, 뭐야.
찔러서
음. 아니, 일찍 일어난 게 아니라 백이 한 방에.
그러게 맞지 마요.
아, 시켜보려고요?
아, 회오리 바람?
음, 회오리 바람에 죽었어요, 방금.
아,
아니요, 그거, 왼쪽.
아, 백이.
100이 100.
범님 시체가 떨어졌어.
<laughs> 저 못 살림, 혹시?
아니요, 여기 다시 나와요.
아, 다시 올라오네.
살릴 수 있어.
10초예요? 경계님도 쿨이었던 것 같아요.
408. 아, 씨. 나 고무 둘러줘요, 이거.
아, 혼자 나가줘요.
잠깐만. 아, 필각을 키면 안 되잖아. 껐어, 껐어, 껐어. 조준, 가운데로 와요.
아이고, 나, 이거, 12시 쪽 위험할 것 같다.
번지 조심, 번지 조심, 번지 조심.
아, 야, 잠깐만. 내가 그냥 맞을게.
아니, 지금 생각 중인데 뭘 자꾸 그냥.
아, 너무 늦었어. 피하기 늦었어.
이거 시바장판.
시바장판이요?
아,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되잖아.
아, 이걸 맞아먹었다.
으아.
필인데.
아, 이거 못 버티네.
상관없어요?
12시로 와주세요.
나가요? 한 개? 어, 왜 일로 와, 왜 일로 와. <laughs> 깜짝이야.
님이 있어요.
지금 안 돼.
이거 림이 언제 박아야 되죠?
이거 주사위 끝나고요.
중앙 조치하세요. 추신결정.
수준돌풍.
네,
조사위.
바로 림이 박을게요.
음.
광자.
힐 조금 늦게 할게요.
반갑부 됐어요.
성가포.
왼쪽 빼기.
뚝배기.
회오리 바람.
일단 풀렸어요. 됐어요.
플라즈마 주는 건가?
플라즈마. 음.
저 산송장 8초 남았는데 이따가 만약에 오면 혼자 맞을게요. 맞자들.
네.
아, 이거 상계지.
어.
왼쪽 빼기.
충분할 것 같아요, 딜은. 살려만 줘요.
회오리 바람. 회전분.
나 2연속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 이거, 그 많다 올렸는데.
고맙습니다.
팽이님 죽은다, 이제.
아! 떨어졌다!
<laughs>
<laughs> 아니,
<laughs> 낙사라고?
이거,
낙사라고?
이게 떨어지나?
그래서
원래 혼자 맞으면 낙사야.
음,
뭐냐? 유격대 뭐.
그건 아는데,
유격대
치유사.
유격대 치유사.
치유사.
정계님 이거 있어요?
강화야.
어? 내가 먹어야지.
중복 덜덜.
뭘도 못 먹겠군.
내가 먹어야지.
유격대 드시고, 저 이때요.
선물.
강화약은 전투 포기.
유격대 이거 중복이라고 하시는 것 같던데.
유격대 옵션 좋은데?
어, 그럼 저 먹어도 됩니까?
아, 그래? 기다려.
부쿨 드신다는 분 계시지 않았어요?
응.
아, 부클 있지 않아요? 음유?
쿨,
음유나.
사루님이요.
기공이랑 제가 음유라서.
기공이 있어요? 부쿨 기공이 있어?
기공 없어요? 없어? 나 제대로
은비
환사,
확인을 안 했어.
확인하신.
환사, 안개.
겹치는 직업 없던 것 같은데.
없다. 사루님 먹어요.
땡. 저 음유.
돼지네, 돼지.
네.
<laughs>
약이랑 섬유는.
약이랑 섬유는?
서면은 굴리세요. 저랑 태기님 빼곤 다 굴리면 될 거예요.
아, 또 왔대.
약은? 약은?
강화약은 뭐 필요하신 분 알아서.
네, 저는 안 먹으니까 나갈게요.
나 3개 먹었어.
하흐흐.
4개 먹었어.
제정신이야?
돼지입니다.